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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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즉 일본 우체 현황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일본 우철 지칭할 때 우루시라는 단어로 표현을 하겠습니다. 우선 일본에는 우루시 공예품의 네, 두 가지의 주요 범주가 있습니다. 하나는 식기 및 기타 가정 및 생활 용품, 그리고 장식 예술품이 있고 다른 하나는 주요 전통 문화재로 지정된 건축물의 수리 및 복원 보수를 위해 사용하는 <laughs> 네, 오치엘입니다. 저는 본 발표에서는 후자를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015년 일본 문화재청은 국내에서 생산되는 우루시만 향후 중요 문화재 혹은 국보로 지정된 건축물의 보수에 사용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매년 2.2톤의 국산 우루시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현재 이 생산지역, 즉 산지에서는 이러한 수요를 충족할 수 없습니다. 오늘날 네, 국내에서 생산되는 우루시는 일본에서 소비되는 전체 양의 2%가 채 되지 않습니다. 식기와 기타 일상 용품은 중국에서 수입된 옷에 크게 의존하고 있지만 더 이상 중요 문화재에서는 네, 앞서 말씀드린 정부의 결정으로 인해 수입품을 더 이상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더불어 우루시 나무를 심기 위한 충분한 땅, 그 토지를 확보하는 것 어, 또한 매우 중요한 문제로 남아 있습니다. 우루시 나무 한 구루가 수액을 채취할 만큼 성장하는 데에는 약 15년이 걸리며 나무 한 구루에서 받아낼 수 있는 미정제의 우루시 총량은 겨우 200ml밖에 되지 않습니다. 도시 개발로 농경지는 축소되고, 어, 주거지는 확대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로 인해서, 15년을 주기로 배어내는 우루시 나무를 대체할 새로운 우루시 숲을 조성하는 작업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어, 따라서 재배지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지방자치단체의 지원이 어, 필수적입니다. 일본의 중요 문화재 보호는 향후 충분한 국산 옷 수확을 위한 적절한 생산체계 수립에 달려있다 해도 무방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다양한 노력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즉 다학제적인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도시 개발 분야, 자연 환경, 그리고 전통 산업의 유지 등과 관련된 이런 문제를 총괄적으로 살펴보면서 앞서 말씀드렸던 다학제적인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루시를 수확하려면, 에, 온나무의 껍질에 홈을 파서 그 상처에서 배어 나오는 수액을 채취하게 됩니다. 이 과정은 우루시 카키라고 부르고, 즉, 우측 긁어낸다라는 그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겠는데, 이 우루시 카키는 과거, 일본 전역의 농촌에서 널리 행해졌습니다. 이는 6월에서 8월까지 한정된 기간에만 할수 있는 일이었기 때문에 농부들은 종종 부수입을 위해 농한기의 우르시를 수확하곤 했습니다. 우르시의 수액 받기가 성행했던 지역에서는 농경지 주변에 우루시 숲을 조성하였습니다. 일본에서 우루시 수액을 얻는 가장 일반적인 방법은 여름 한철에 수액을 완전히 채취하고 나무를 베어 버리는 것인데요, 이를 코로시 카키라고 부릅니다. 어, 다시 말해서 어, 죽이기라는 말에서 나온 말로 알려져 있습니다. 2차 대전 이후 이러한 적은 수확량은 이 토지 면적과 어, 또 들이는 시간. 그리고 산간지역에 작업해야 하는 그런 특성으로 인해 투여되는 노동력에 비해 불충분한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이로 인해 직업으로서 우루시 카키는 거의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더구나 우루시 나무는 접촉하게 되면 가려운 발진을 유발할 수도 있어서 인근 지역에 사는 주민들은 이 식물을 재배하는 것을 반기지 않았습니다. 2019년 일본은 총34 톤의 우루시를 주로 중국, 한국, 대만, 베트남, 태국, 미얀마 등으로부터 수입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소량으로는 홍콩, 싱가포르 스위스에서 수입하기도 하였습니다. 일본의 우루시의 자급자족률은 5% 미만입니다. 2019년 국내에서 생산된 우루시는 1.9 톤이었습니다. 이 정도의 생산량은 국가의 중요한 문화 건축물을 수리 및 보존하는 데 필요한 2.2톤에 비해 부족합니다. 해당 결정을 일본 문화재청에서 내린 이후, 이 생산량 및 수확량을 늘리기 위한 노력이 있었고 이에 수확량이 크게 증대가 된 것은 사실입니다만 어, 이것으로는 여전히 충분치 않습니다. 국내 우루시는 1980년 최고치 대비 3분의 1로 감소하였는데 그 당시 최고치는 6.6 톤이었습니다. 일부 생산 지역은 타 지역 대비 더 많이 생산하긴 합니다만 그 중에서도 이와테현은 1.3 톤을 수확하는 최대 생산지입니다. 수입 우루시에 대해 쭉 의존을 해왔는데 이렇게 수입 우루시에 대한 의존도는 최근 일만은 아닙니다. 1941년의 통계에 따르면 728톤의 우루시가 수입이 되었고 30톤이 국내에서 생산이 되었습니다. 즉 당시 자급자족률은 4%였던 셈이죠. 중국 오채 의존해온 오랜 역사가 있는데 중국 오채 품질은 일본 정제 공장들과의 파트너십을 통해서 향상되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일본은 중국의 경제 발전과 또인건비 상승, 근로자들의 고령화. 옷 수학 산업의 전승자 부족으로 중국 옷에 대한 비용이 상승함에 따라서 그 영향을 일본이 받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국내 우루시 생산의 주된 산지인 이와테 현에 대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 국내 우루시의 70% 이상이 이와테현의 니노헤시에서 생산되고 있습니다. 네, 구체적으로는 조보지 마치라는 마을에서 수확하고 있는데 이 때문에 이와테현에서 생산되는 우루시가 일반적으로 조보지 우루시라고 통칭되고 있습니다. 조부지에서는 매년 6월 중순부터 11월까지 우르시를 수확합니다. 조부지의 우르시 카키 종사자들은 매년. 500그루의 우루시 나무에서 약 75kg의 미정제 우루시를 수확할 수 있게 되면 완연한 장인의 경지에 이른 것으로 여겨집니다. 우루시 카키 실현자들 사이에서는 우루시 한 방울은 피한 방울만큼이나 가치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에서도 알수 있듯이 수액을 한 방울 한 방울 신중하게 채취하는 것이 핵심 임무입니다. 조보지에는 약 30명의 우루시카키 장인이 있습니다. 이 우루시카키 장인들은 국내 생산 우루시의 대부분을 도맡아서 수 수확 제작하고 있습니다. 과거 우루시 생산지역이었던 곳들에서 옻나무를 심고 또 옻출 수확하려는 움직임이 현재 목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한 예로 고토현, 교토현, 탐바지역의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야쿠 노초는 교토현, 북서부에 위치하고 있으며 수년에 걸쳐 탐바우루시의 몇안 되는 생산 지역 쪽한 곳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이 교토는 칠기 생산의 주요 지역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 교토 중심부와 가깝기 때문에 고품질의 우르시를 그동안 교토에 공급해 왔었습니다. 그러나 제2차 세계대전 이후 국가의 현대화 작업과 함께 탐바의 우르시 카키 산업은 거의 무용지물적 소멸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선임자들의 이른 기술과 기법을 보존하고 전승하기 위해 탄바 우루시 생산 협동 조합이 1948년에 탄바의 마지막 우루시 카키 장인으로 지칭되던 남성들에 의해 설립되었습니다. 그 결과 1991년 탄바 우루시 카키는 교토현에서 무형 민속문화유산으로 지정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도 한동안 이 지역에서 우루시카키 장인을 찾기가 어려웠던 것은 사실입니다. 2012년 탐바우루시라는 비영리단체가 설립되었는데요. 이 이것을 계기로 이 산업을 활성화하고자 하는 움직임이 모멘텀을 되찾기 시작하였습니다. 현재 세 명의 우루시카키 장인들이 이지역에 우루시 나무를 심고 수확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 이 탐바이 프로그램은 네 가지 주요 대상 영역으로 아, 나눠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첫 번째 영역으로는 우루시 나무를 심고 유지 보주, 보수하는 작업인데요. 이 영역에서는 우루시 나무를 성장하는 기간인 15년 동안 각종 야생으로부터 파괴되는 것을 보호하기 위한 작업입니다. 그리고 나무 식수를 위한 토지 확보도 매우 어려운 과제입니다. 두 번째 영역으로는 차세대 장인 교육에 해당하는 영역으로 프로그램에서의 이 영역의 목표는 탐바 지역의 이 고유한 기술과 기법을 전승하는 것입니다. 지역 외부에서 해당 산업에 지원하는 젊은 세대는 우루시 카키만으로는 생계를 꾸려 나갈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농업이나 다른 분야에서 부 수입원을 찾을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합니다. 현재 탐바에서는 어, 지역사회 활성화 협력단으로 알려진 이 농촌 지역으로의 이주를 장려하는 정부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에 동참하기 위한 그 조건을 충족하는 사람들은 이주와 함께 이 지역 활성화 노력에 동참하는 때 필요한 그런 자금을 또 지원받게 되는데, 3년간의 보조금을 지급받게 됩니다. 지금까지, 이 협력단이 프로그램에 동참한 분들 중두 분이 성공적으로 우루시 카키 장인이 되었습니다. 어, 해당 프로그램의 이제 세 번째 영역으로 국내 우루시의 문화적 가치를 전달하고 또 증진하는 영역인데요. 탐바 우루시는 비영리 단체이기 때문에 정부와 또 일반 대중 국민들의 어, 재정적인 지원을 받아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루시 카키가 이 지역의 귀중한 문화재로서 문화 유산으로서 갖는 중요성을 널리 알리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프로그램의 네 번째 영역은 각종 도구의 조달입니다. 우루시카키에 사용되는 이제 특수 금속 공구와 블레이드는 한때 전통 금속 세공사들이 만들었었는데요. 이 분야도 전승자를 찾는 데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또 다른 분야 중의 하나입니다. 따라서 공의에 대해 다른 분야와의 협력의 중요성이 얼마나 필수적인지를 이런 사례를 통해서 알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나라현, 소니무라 마을에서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매년 200그루의 나무를 심고 15년 후에 수확을 시작할 계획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저는 우루시의 새로운 가능성에 대해 그 잠재력에 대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정제 과정에서 우루시의 다양한 색상이 혼합되는데요. 우루시 나무에서 나오는 이 신선한 수액은 유백색입니다. 그런데 이후 공기와 접촉하게 되면 산화되어 갈색으로 변합니다. 오칠의 전통적인 검정색은 철 분말로 오칠을 산화하면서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빨간색과 녹색의 경우 안료를 오철 혼합하면서 구현하게 됩니다. 어, 최근 몇년 동안 우리는 이 전통적인 이 오칠의 그 색상 팔레트가 아닌 이런 파스텔 색상도 어, 새로운 우루시 색감으로서 많이 찾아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런 우루시 제품들 중에서 특히 현대적인 라이프스타일과 또여건에 여건, 맞게 제작된 다양한 제품들이 있는데 대표적인 제품으로는 이제 식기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트렌드는 다양한 연령대가 우루시에 대한 인식을 제고하는데 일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루시의 항균성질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교토 칠기 공예 협동 조합과 일본의 연구 기관이 실시한 연구가 있었는데요. 이 연구에 따르면 우루시 칠기 표면에 있는 대장균의 개체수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감소하고 24시간 후에는 완전히 사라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연구는 일본에서, 7개기을약 9,000, 년쳐서쳐용해 어, 왔는데 그 사용한 이유가. 단지 어 내구성과 또 미적 아름다움 뿐만 아니라 이 우루시 즉 칠기가 갖고 있는 그 위생 및 청결의 장점으로 인해서 어 사용해 왔다라는 점. 즉 9000년 동안에 이 칠기를 사용해 온 일본 사람들의 경험적 지식을 과학적으로 어 입증해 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마지막으로, 현재 일본의 아, 우루시 산업의 그 현황은 장인 문화의 유지와 또 우루시를 생산하기 위한 자연 환경, 더불어 문화 유산을 보호하기 위한 노력과 깊이 연계되어 있음을 아, 꼭 강조하고 싶습니다. 각 지역의 정체성의 뿌리를 두고 있기 때문에 우루시 생산 지역을 활성화하려는 움직임도 각 지역의 문화 활동으로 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것으로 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